안녕하세요. 저는 황동건입니다. 오늘은 그거 해- 슈퍼마리오 그거 아, 랜덤박스 그걸 뜯어보려고 합니다. 아, 바로 뜯어볼게요. 왜? 왜? 왜 난? 아, 이거 너무 꼼꼼한 거 아니? 이럴 땐? 이럴 땐? 그냥 사시면 되죠. 나왔습니다. 아, 저거 핸드폰 안 되죠. 아, 잠깐만, 아빠 핸드폰. 아, 이거. 테이프. 대조. 오, 잠깐만. 잠깐만요. 돈? 이렇게 설명서이고, 저 이거 다리부터 하고, 다리에서 이거 세 개짜리를 이렇게 꽂아고, 그 다음에 이거 파란색 한 개를 이렇게 꽂아줍니다. 그 다음엔 이거를 이렇게 이쪽 앞, 앞쪽에 이렇게 꽂고, 그 다음에 이거, 이거 보라색 이거 한 개짜리를 꽂아줍니다. 한 개 튀어나온 거 꽂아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꽂고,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꽂고, 옆에는 요 세이브 놔, 놔두고, 다음, 다음 옆에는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두 개 꽂고, 그 이따 그 다음엔 이걸 두 개를 만들어줍니다.
이렇게 한 다음에 또 한 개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또 똑같이 꽂아줍니다. 그러면 캐릭터 한 개 완성. 그 다음엔 이, 여기에다가 이거 끝에 이걸 꽂고, 그 다음엔 이걸 이렇게 놔두고, 그 다음 이걸 이렇게 꽂고, 그 다음에 이걸 또 꽂고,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꽂고 꽂고, 그 다음에 불이 없지? 아, 불 안 꽂았구나 내가. 이걸 이렇게 꼭 꽂아준 다음에 이걸 이렇게 꽂으면 완성입니다. 한 개.